차장님, 그 전현희 전 권익위원장 등에 대한 감사 관련된 사건으로 지금 압수수색을 감사원에 들어가셨지 않습니까?
네.
유병호 사무총장에 대한 소환 조사 하겠다고 통보하셨습니까? 당사자한테?
그것도 사실은 저희가 수사사항이라 맞다 틀리다 <laughs> 말씀드리기가 좀 곤란합니다.
예. 들리는 이야기로는 그 내부 분위기가 그 말단 직원부터 소환하는 게 아니라 바로 사무총장 소환했다. 그래서 소환에 응하지 않기로 가닥을 잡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 들려요. 뭐 기타 등등의 여러 이유로 계속 소환에 불응하고 그러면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저희가 수사기관으로서 취할 수 있는 조치들을
그 수사기관으로 취할 수 있는 조치라는 건 통상 체포 등을 통해서 강제 수사하는 거죠? 아니면 구속?
하여간 여러 가지 일반론으로 여러 가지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요.
예.
지금 이 사건이 저희가 수사도 하고 있고 국회에서도 이렇게 문제가 되고 있으니 저희로서도 이걸 최대한 빨리 규명하는 게 모두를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좋지 않겠느냐 그렇게 저희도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수사를 어떤 방식으로 소환할 것이냐 어떻게 수사할 것이냐는 사건마다 다른 거기 때문에요. 사실은 그 수사팀이 이 사건을 가장 잘 아는 수사팀이 적절한 방법으로 최선의 방법으로 수사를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계속 들리는 얘기를 가지고 여쭤봐서 죄송한데, 뭐 두 번의 압수수색 진행됐을 때 감사원이 협조적이지 않았다. 특히 특조국에서 문을 닫고 열어주지 않고 직원들은 대거 휴가나 출장 등으로 모두 자리를 비웠다. 뭐 이런 얘기도 들리는데요.
예, 저희가 수사기관의 장으로서 이게 맞다 틀리다 저도 사실 정확하게 그 상황을
네. 그러니까 저희들이 지금 걱정하는 건 이런 거예요. 지금 보면은 소환 통보했지만 출석 안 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가 내부로부터 흘러나오고, 또 압수수색 들어가도 문 걸어 잠그고 협조도 안 해주고, 본인의 측근을 TF를 꾸리면서 앉혀서 어떻게 보면 상대방이라고 할 수 있는 특정한 감사위원회에 대해서 편파적이고 심지어 저희들이 봤을 때는 왜곡된 내용의 그런 조사 결과 보고서 같은 것들 만들어내서 유포하고 이런 일들을 계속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수사에 대한 속도를 내지 않거나 또는 수사를 하시더라도 계속 지금처럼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수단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런 수단을 강구 안 하시고 지금처럼 이렇게 편하게 수사를 하시면 그 사이에 혹시나 많은 증거들이 인멸되거나 뭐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막 본인들이 갖고 있는 영향력을 이용해서 막 TF를 막 만들어 가지고 일방적으로 왜곡된, 그리고 자기네들을 비호할 수 있는 내용들을 막 공적인 어떤 기관의 입장인 것처럼 막 만들어서 배포하고 막 그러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걱정이 되는데 그런 부분 저희들이 걱정 안 해도 되겠습니까, 진짜?
예, 저희가 그 법과 원칙에 따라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저희가 최대한 신속하게 수사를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법과 원칙에 따라서 매우 신속하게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지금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본인들이 갖고 있는 영향력을 지금 10분 활용하고 있단 말이에요, 수사 대상이. 그럴 때는 수사기관으로서는 본인들이 사용할 수 있는 여러 법적 수단들을 10분 활용하셔야 되겠죠. 그죠?
형사소송법에 나와 있는 것들, 예, 저희들도 검토를 해서, 예,
네. 그러니까요. 예. 형사소송법에 나와 있는 여러 수단들을 잘 활용하셔서 신속하고 정확하게 수사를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겠고, 저희들도 사실은 이제 그 공수처에 감사원 관련된 고발장을 제출한 바가 있어요. 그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권익위에서 보냈다는 문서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고발당한 감사원장이 감사위원 회의에서 회피를 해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것에 대해서 권익위가 나름대로 유권 해석을 한 문건을 보내왔다. 그래서 권익위조차도 뭐 회피 안 해도 된다는 입장을 밝혔다라고 보도자료에 정식으로 박아서 배포한 부분. 근데 나중에 확인해 봤더니 권익위는 그런 문서를 최종 의견을 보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허위 공문서 작성 행사다라고 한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도 좀 잘 살펴봐 주시면.
뭐 저희들 여러 건이 있어서 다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 처장님 지금 공수처에 예전에 김학의 전 차관 별장 성접대 사건 이거 특수직무유기 혐의로 고발돼 있죠. 그 사건 가지고 계시죠?
예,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공소시효가 언제 끝나죠?
예, 11월 10일인가 11일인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한 3주 정도 남았네요.
예, 그 사건 그 공소시효 전에 저희가 종결을 할 계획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습니까? 네. 뭐 잘 아시겠지만 이 사건은 국민들께서 굉장히 충격적으로 기억하고 계신 사건이고 어찌 보면 공수처의 존재의 이유에 해당할 수 있는 사건 중에서도 국민들이 가장 많이 기억하고 계신 사건입니다. 제가 잠깐 환기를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 2013년도에 김학의 성접대 동영상이라고 하는 영상이 공개가 됐고 이후에 경찰이 특수강간 혐의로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를 했던 사건이었는데 당시에 검찰에서 무혐의 처분을 하면서 이제 불상의 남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물의를 빚었고 그 다음에 피해 여성이 다시 또 고소를 했는데 다시 또 한번 무혐의 처분을 했었고요.
그러다가 한 5년이 지난 후에 2019년도에 국회에서 경찰청장이 그 당시에 김 전 차관을 확인할 수 있을 정도의 명확한 동영상을 확보해서 넘겼었다라고 발언을 하면서 다시 국민들 사이에 이슈가 돼서 결국 2019년 6월 달에 구속 기소가 됐던 사건입니다. 그런데 법원에서 판결을 통해서 그 당시에 김학의 전 차관이 윤 씨로부터 성관계를 가질 기회를 받아온 사실이 인정된다. 성접대 사실이 있다라고 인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너무 늦게 기소가 돼서 공소시효가 끝났다. 이렇게 해서 끝났던 사건입니다. 그래서 국민들께는 정말 최악의 법조 카르텔, 검찰 카르텔 사건으로 기억되어 있는 사건이라서 하여튼 공수처에서 열심히 하고 계시다고 하니까 더 기다리겠습니다만은 특별히 좀 의지를 가지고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을 만한 결과를 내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이번에 좀 검토를 하다가 알게 됐는데 혹시 공수처법에 공수처장의 권한대행에 관련된 규정이 있습니까?
예, 18조에 공수처장이 부득이한 사유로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는 차장이 대행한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 경우에 대해서 공수처에서는 혹시 처장이 임기가 만료됐는데 후임 처장이 임명이 안 돼서 공백이 발생하는 경우에도 대행을 할 수 있다라고 혹시 해석을 하고 계신가요? 어떤가요?
저희는 뭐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저 처장과 차장의 임기 그 간격이 제가 만료되고 한 8, 9일 뒤에 차장이 또 임기 만료됩니다.
네. 그러면 차장까지 임기 만료가 돼서 동시에 공백이 생기면 그 규정으로 해결이 되나요? 안 되나요?
해결이 안 됩니다.
그러면 그 경우에 대한 보완 입법은 필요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입법이 되면 바람직하고요.
네.
그러니까 다른 나라 규정 같으면 뭐 이제 후임 처장이 임명될 때까지 전임이 뭐 연장된다든지, 그게 아니면 공석하면 어떻게 처리한다든지 그런 규정이, 법 규정이 입법적인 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지금 만약에 처장, 차장 업무를 권한대행이 없는 상태가 돼버리면 법 규정을 보니까 기소를 하는 경우에도 그 기소에 대한 후속 조치들, 예를 들어서 뭐 수사기록을 인계한다던가 등등의 조치를 행정적으로 뒷받침하는데 어려움이 생길 수 있겠던데, 그러면 지금 수사하고 있는 사건들 가정해서 만약에 기소가 된다고 하더라도 그 이후에 내년 초에 공백이 발생해서 기소 이후의 절차들에 물의를 빚을 수 있는 그런 극단적인 경우도 있을 수 있겠네요.
네, 저도 뭐 공수처법을 가끔씩 봅니다만 그 웬만한 권한이 공수처장의 권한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첩 요청도 그렇고 재량 이첩으로 보내는 것도 그렇고요. 그래서 사실은 처장과 차장이 다 그 공석인 경우에 이게 지금 행사가 나중에 이게 적법 여부가 문제되면 또 안 되지 않습니까? 법적으로.
네, 그러면 어떻게 국감 끝나고 저희가 신속하게 이런 입법적인 보완 조치들은 의원실에서도 나설 테니까 공수처에서도 저 의견도 좀 주시고 해서 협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예, 그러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요. 며칠 전에 한겨레에서 이런 보도가 있었어요. 지금 검찰에서 이재명 대표 수사와 관련돼서 투여된 검사만 해서 50명이 넘는다. 2016년도에 국정농단 특별검사 수사팀 규모의 2배가 넘는다. 근데 이제 그거에 비하면 오늘 쭉 질문이 나왔지만 공수처는 소수의 검사, 특히 지금 특별수사본부에 있는 4명의
네, 저희가 지금 공수처 관련돼서 법안이 여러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만 크게 저는 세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하나는 저희 이제 행정 인력 증원 포함해서 인력 증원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그 신분 보장이 안 되는 문제 때문에 사실 검사 임기를 3년으로 해서 연임할 수 있다는 거는 상당히 여기를 오지 말아야 될 이유, 와도 3년 이것 때문에 신분이 불안한 그런 불안정한 상당한 요소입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저희가 수사를 하는데 이렇게 현실적으로 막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수사 범위가 그 저희 수사 대상 범죄가 29개인 거는 괜찮은데요. 관련 범죄가 지금 저희가 지금 2조 4호의 라호를 보면 고위공직자 범죄의 수사 과정에서 인지한 당의 범죄와 직접 관련성이 있는 범죄로서 뭐 여기까지는 좋은데 당의 고위공직자가 범한 범죄 이렇게까지 두 단계로 이렇게 아주 좁혀놨거든요. 그래서 수사하다가 사실은 쪼개서 검찰이나 경찰을 이첩해야 될 수도 있는 상황에 사실 이거는 이제 상당히 수사하는데 엄청난 장애거든요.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점이 제도적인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공수처법 탄생 과정을 보면 참 답답합니다. 오늘 주고받는 질의 답변 보면.